오늘 저는 미꾸라지를 한번 잡아보려고 지금 이렇게 냇가 쪽으로다가 왔습니다. 저번에 보니까 산 위에 둠벙이 하나 있더라고요. 둠벙, 오염되지도 않고 뭐 산속에 있는 둠벙이라 어떤 다른 사람들의 손길도 타지 않은 그런 산 둠벙이 있었습니다. 그래갖고서는 그쪽을 향해서 이제 가려고 그러는데, 아무튼 좋은 그 곳이에요. 여기 그 지나가는 길에 보면 냇가도 아주 크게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, 여기 아마 유구에서 내려오는 유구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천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다 형성이 돼 있습니다. 쭉 내려가다 보니까 이제 갈대밭도 이렇게 있어서 아주 그 좋은 그런 그 곳이에요. 그러고서 여기 물고기도 참 많이 있는 데입니다. 그 전에 보면은 장어, 뭐 메기, 쏘가리, 또 꺽지, 그 황빠가, 아주 그냥 황빠가 큼지막하죠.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아주 좋은 곳이에요. 그래도 보면은 여기가 그 산이 좀 깊어요. 그리고서는 뭐 여기는 그 인가 동네가 아니라 이쪽에 이제 밤 농사들 짓고 그러니까 밤 같은 것들 쌓아놓고 하는 뭐 창고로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람은 실제 살지는 않고 태양광 설비하고 이렇게 산만 깊게 고랑이 조성이 돼 있고, 그래서 물들도 많이 보면은 이쪽 고랑 저쪽 고랑에서 흐르는 물 때문에 많이 흘러 들어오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. 그런데 여기 그 전에 보니까 여기에 물웅덩이가 있어요. 그래서 미꾸라지가 많이 살게 생겼더라고요. 이 지금 갈대 숲 안에 여기 아마 물웅덩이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저도 물웅덩이를 찾아서 지금 오고 있는 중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는 또 이렇게 보면 버들치들이 큰 게 이렇게 많이, 큰 버들치들이 막 움직이는 게 보여요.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는 통발을 한번 놔볼 예정이고요. 아, 맞습니다. 여기 바로 여기가 이 그런 그 물웅덩이에요. 물웅덩이. 잡초가 상당히 많이 이렇게 커 있는데, 언뜻 봐도 뭐 미꾸라지들이 여기 잘 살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심은 어느 정도가 되는지는 잘 확인을 할 수가 없는데 한번 살펴보고서 미꾸라지망 제가 두 개 갖고 왔으니까 두 개 집어넣을 수 있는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뭐 이런 곳은 오염도 안 되고 뭐 미꾸라지 살게 생겼어요. 미꾸라지들이 많이 있게 생겼습니다. 보면은 오염도 별로 없는 것 같고요. 이런 데들이 많이 미꾸라지들이 몰려 있죠. 현재 그 망은 그냥 지금 미꾸라지 망 두 개, 그리고서 일반 망 하나만, 어망 하나만 이렇게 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뭐 또 더 있긴 있는데 더 많이 놔갖고서도 뭐 큰 수확이 없을 것으로 다 <laughs> 보이기 때문에 이런 정도만 한번 써볼게요. 아, 망을 하나 더 써야 되겠네요. 더 써서 뭐 이런 정도만 쓰는 걸로 4개 정도 이렇게 쓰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어망 2개 이렇게 해가지고 총 4개를 오늘 사용해 보는 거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사용할 미끼류는 미꾸라지 먹이, 그리고서는 새우 먹이, 그리고서는 크릴 어분 이렇게 해갖고서 요 세 가지를 병행해서 이렇게 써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분은 좀 딱딱하게 묻혀야 되기 때문에 물을 조금 조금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계속 주물러 줘야 돼요. 그래야 어분이 딱딱해집니다. 너무 금방 풀어져 버려도 먹이가 밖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집어의 그 효과가 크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많이는 안 묻힐 거고요. 조금씩을 나눠서 세 군데를 넣을 거기 때문에 적당히 이렇게 뭉칠 겁니다. 그래서 뭐 요 정도 크기, 요 정도만 일단 할 거고, 다른 먹이를 또 쓸 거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일단 여기 다리 밑에도 하나 집어 넣어 놨습니다. 물고기들이 좀 모이는 게 보이는 것도 같습니다.
아, 둠벙이 보면은 안방만 하죠, 안방? 안방만 한데 다 이제 그 미꾸라지망 두 개도 준비가 됐고요. 그리고서 어망도 준비를 하나를 했어요. 하나는 저쪽이 지금 다리 밑에 넣어놨고요. 그래서 여기도 돌을 넣어서 던졌을 때 잘 가라앉아야 됩니다. 그래서 돌을 넣어서 요거는 던져 놓는 걸로 그렇게 하고요. 그래서 일단 큰 망부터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 큰 망부터 던져서 좀 멀리 던져 놔야 되겠어요. 큰 망부터. 아우, 잘 가라앉은 것 같아요. 잘 가라앉은 것 같고, 일단은 또 작은 미꾸라지 망도 그 부위로다가 해서 하나를 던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도 돌을 좀 넣어야 되겠네요. 돌을 넣어야 되겠어요. 해서 또 줄을 밟고 그리고서 던집니다. 어우, 네, 잘 들어갔어요. 여기는 또 요 가까운데 끈이 조금 짧으니까 여기 가까운 데를 향해서 으쌰 이렇게 집어넣고요. 아, 잘 들어갔습니다. 잘 들어갔어요. 그러면은 요거를 살짝 묶어 놓으면 되겠죠. 이렇게 세게 묶을 것도 없어요. 그냥 살짝 묶고만 놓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렇게 다 된 겁니다. 내일 아침에 와서 얼마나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되겠죠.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또 그러고 제가 이 선글라스를 딱 이렇게 쓰고 있는 것은 이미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멋있으라고 쓴 건 아닙니다. 물론 밖에 나와서 이 태양빛을 이렇게 이제 직사광선을 쏘이고 할 때는 선글라스를 쓰는 게 좋습니다. 그런데 제가 조금 눈 부위를 조금 만진 게 있어서 그래서 그렇습니다.
자, 그러면 내일 얼마나 잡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뭐 바닥에는 막 달팽이, 다슬기 뭐 이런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그 짐승들도 와서 물을 먹느라고 여기까지 내려온 발짝이 이렇게 찍혀 있네요. 오, 요거 보면은 이런 달팽이도 있어요. 이런 것들은 사실 식용 달팽이이기도 하지만 먹지는 않습니다. 아무래도 미꾸라지가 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지요. 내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일단 한번 제일 먼저 여기 담궈 놓은 다리 밑에 담궈 놓은 것부터 하나 한번 건져 볼게요. 뭐가 들어가 있는지. 예, 아마 너무 오래 내비둬서 다 빠져나갔는지도 몰라요. 들어가 있을라는지. 아하, 어이구, 어우, 뭐 큰 게 들어가 있네요. 큰 게. 호호. 아, 뭐 이런 게 들어가 있네요. 이런 거. 동바리가, 어구, 크두만 게 동바리가 들어가 있어요. 이게. 여기에 그 미꾸라지 먹이를 넣어놨더니 이제 그래서 동바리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요. 일단 큼지막한, 그러니까 멍텅구리라고 그러죠. 멍텅구리 이름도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, 이거는. 근데 또 뭐 멍텅구리 또는 구구리라고 하기도 하지요. 자, 두 번째 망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두 번째 망 과연 뭐 있을까요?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무것도 없네. 꽝이네, 꽝. 꽝입니다. 자, 세 번째 이제 세 번째 한번 올려볼게요. 여기도 뭐 미꾸라지 같은 것도 있을 법한데, 들어갈 법한데, 들어간 게 없네요. 이게 참, 여기도 없으면 이게 골수척인데, 미꾸라지 없다는 얘기인데, 역시 들어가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, 미꾸라지가 없는가 봅니다. 없는가 봅니다. 자, 그러면 또 네 번째. 역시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, 여기도 있을 법한데 없네요. 요즘에 먹이 날씨가 추워서 먹이를 잘 안 먹어서 그런지 있을 법한데 없습니다. 꽝입니다. 꽝. <laughs> 자, 그러면 하루를 이렇게 묶어놨는데도 아무것도 안 들어갔네요. 실망스럽습니다. 바리 또는 구구리라고 그러는데, 구구리하고 이름이 참 많아요. 동바리, 구구리, 구락지. 그래서 뭐 보니까 여기는 미꾸라지를 기대했는데 미꾸라지가 없어요. 근데 살려주고 그리고서 갑니다.